오늘은 제 영상에 달린 뼈아픈 댓글 하나를 정면으로 읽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결국 과거의 숫자다. 현장은 분위기가 다르다. 결국엔 사람의 심리를 알아야 한다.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데이터는 아무리 빨라도 일주일 전이기 때문에 과거의 데이터가 맞습니다. 현장의 분위기가 당연히 다를 수 있겠죠. 부동산 시장의 상승기에는 데이터도 훨씬 더 현장이 뜨거울 거고, 부동산 시장의 하락기에는 하락이 지표로 나타나기 전에 이미 현장은 굉장히 차갑게 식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의 심리도 알아야 되는 거죠. 이분이 이야기하는 이 심리만 믿었기 때문에 지난 상승장, 지난 꼭지장에서 수많은 분들이 상투 잡고 무리하게 대출을 끌어다가 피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아주 많았습니다. 제 투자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심리는 가격이 오르고 혹은 내리고 난 이후에 뒤따라오는 후행 지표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분위기만 따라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항상 뒤늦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왜 심리가 아니라 데이터를 봐야 하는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부동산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하는지, 투자의 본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리는 후행하고 데이터가 선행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분위기는요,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분위기가 공포로 바뀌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 항상 늦습니다. 자, 그래서 분위기가 뜨겁다라는 건 뭐예요? 이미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들어가는 거는 좋은 투자가 아니고 어쩌면은 추격 매수, 그래서 끝물을 잡으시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과거에 미친 집값 상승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요, 바로 이십일 년 팔월 달이었습니다. 요때 나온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집값도 상승, 수도권 십사 년 팔 개월 만에 최고. 케이비부동산 집계 결과 팔월 전국 주택 매매 가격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지난달 일 점 일칠보다 상승폭이 커졌다. 이천육 년 십이월에 일 점 팔육 퍼센트 이후 거의 십오 년 만에 가장 높은 지금 상승률을 보였다. 말 그대로 이제 미친 집값이다, 이런 말이 나왔었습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의 심리는 어땠을까요? 지금 벼락거지 안 되려면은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된다, 이런 얘기가 정말 많았는데요. 이 당시에 서울의 데이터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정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표로 보는 게 있는데요. 바로 주택구입 부담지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대출을 껴서 주택을 사는 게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부담스럽지 않은지를 보여주는 데이터인데요. 이십일 년 유월 달 삼백구십오였습니다. 역사적인 평균이 지금 이백칠십삼이거든요. 그런데 거의 사백 정도. 이 데이터 이외에도 다른 또 여러 가지 데이터도 있었고 또 금리도 올라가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제가 야, 이거는 정말 두 번 다시 없을 절호의 매도 기회다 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빨리 매도를 하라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그리고 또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게 뭐냐면 이때 많이 내려갔죠. 근데 정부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부양을 하니까 다시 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바로 전고점인 사백십칠 에 거의 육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재명 정부의 방향성이 명확하게 부동산 시장 워워시키고 금융시장으로 돈을, 자산시장의 큰 흐름을 물꼬를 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지금 굉장히 위태위태한 이런 국면에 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당장 떨어지진 않겠지만 이십육 년 하반기는 상당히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럼 왜 그 당시에 그런 판단을 했느냐? 물론 데이터만 보지 않았습니다. 저도요, 사람들의 심리를 봤습니다. 저는 그런데 사람들의 심리를 볼 때 어떻게 보냐면 대중들의 심리를 봐요. 그래서 대중들이 한쪽으로 너무 쏠려 있다 그러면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신호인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요, 대한민국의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거의 대다수가 다 뭐라 그랬냐? 공급이 부족하고 블라블라 해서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도 엄청나게 올라간다 라고 다 얘기했어요. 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친 부담을 내가 끌어안고 집을 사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데 전문가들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의 심리가 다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 과도한 탐욕으로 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제는 끝났다. 모든 투자는요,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 그 투자가 성공을 하는데, 전문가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까지 다 미친 듯이 올라간다고 하니 이게 가격이 더 이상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았던 거죠. 이런 측면에서 저는 심리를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현장을 또 같이 봐야 된다는 이런 따끔한 피드백도 있었는데요. 당연히 저도 공감합니다. 저도 제가 제 집을 살 때 혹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무조건 저도 현장을 갑니다. 제가 다른 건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지역, 내 직장과 그렇게 멀지 않은 지역, 거기에 내 돈을 맞춰서 부동산을 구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의 데이터를 다 봐요. 그리고 지역마다 상승과 하락의 사이클이 다 다릅니다. 어떨 때는 지방시장이 좋고, 어떨 때는 수도권 시장이 좋고, 어떨 때는 서울의 핵심지가 좋고, 다 달라요, 이 패턴들이. 그래서 이 패턴을 잘 데이터로 저는 찾아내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데이터로 보고 현장까지 확인해 보고, 그리고 나서 저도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이 글들이 다 맞지만 하나만 고집하지는 말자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십일 년 연말에 왜 또 고점일 수밖에 없냐 이런 제가 주장을 했냐면, 심리를 얘기하시는데 심리의 결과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많다라는 건 뭐예요? 내 주변 사람들이 다 영끌을 그만큼 해서 부동산을 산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이 이천육 년 연말에 있었죠. 그리고 일 년 반 정도 뒤인 이천팔 년부터 부동산 시장이 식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사줄 수 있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다는 건 뭐예요? 살만한 사람이 이미 다 샀다. 특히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샀죠? 살만한 사람은 다 산 겁니다. 이로부터 일 년 반이면 얼마입니까? 이천이십일 년 연말이에요. 너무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사이부터는 이때 부동산 시장이 고점을 찍는 거예요. 왜? 더 이상 비싸게 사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정확한 전망을 하려면 부동산 데이터만 보면 안 되고요. 금융 데이터를 또 같이 봐야 됩니다. 채권 금리 차트, 환율 차트, 주식 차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또 이십일 년 시월 달에 이제 강하게 앞으로 하락이 올 것이다 라고 전망한 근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코스피 시장에 있습니다. 이십일 년 유월 달에 고점을 찍고 칠월 달부터 이제 음봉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그래서 주식 시장마저 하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중의 유동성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동산 시장이 같이 덩달아서 크게 하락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 하락이 올 때는요, 항상 뭐가 있었냐? 주식의 하락이 같이 왔었습니다. 주식의 하락 없이 부동산 시장에 큰 하락이 왔던 적은 거의 없어요. 언제만 빼놓고 엄청난 과도한 입주 폭탄만 빼놓고는요, 부동산 시장이 큰 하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 금융시장의 상황을 같이 보면서 전반적인 이런 시장 상황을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도 보시면은 이천칠 년 이제 십일월 달에 주가가 이제 고점 찍고 이때부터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주가가 크게 폭락하니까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이때 크게 하락을 했었죠. 부동산 시장이 큰 하락이 올 때는 거의 항상 뭐가 뒤따랐다? 금융시장의 하락이 먼저 왔다. 이런 부분들을 꼭 같이 체크하시면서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에 대한 가늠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Richgo 티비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참고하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